저는 이제 수제버거 3개를 시켰는데 오리지널 버거, 스테이크 버거, 베이컨 치즈버거 3개를 시켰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리지널 버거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방금 육즙 떨어졌는데? 육즙도 안에 엄청 가득하고. 와, 진짜 맛있다. 스테이크 햄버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햄버거에 스테이크 소스 굉장히 잘 어울리는구나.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컨 치즈버거. 와, 진짜 맛있다. 양파 때문에 단맛이 진짜 많이 올라온다. 와, 너무 맛있다. 맛있는 수제버거가 있는 고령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